조로가 절대 하지 않을 말!
거기요. 제가 아는 최고의 검객이었어요.
하다못해 싸웠던 카바디.
유일하게 등지는 거기. 등짝의 상처는 어제 난 거다. 아직 덜 아물었으니 앞으로 빼줘.
저걸 어떻게 이겨?
아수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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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풀려 안 풀려 안 풀려.
너 정말 웃기건. 요호호호.
<laughs> 웃는 거.
요호호.
쪼로로로로로로로 쪼로로로로로로로.
등짝을 보자.
고맙다 오디디.
내가 볼 때 조로가 일반인 뵐 수 있으면 너 첫 번째야.
검사의 수치.
나의 유파 말이냐. 해동검도다. 박조로.